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 한 주간은 2025년 한 해가 지나갔고 2026년이 새롭게 맞이하여지는 그러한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그 가운데서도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키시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인도하신 아버지 하나님께 무한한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 시간 생명의 말씀을 우리에게 허락하사 성령님께서 충만하시고 성령의 충만하심으로 인하여 말씀을 선포하는 자나 듣는 자의 입과 귀를 여시고 오직 생명의 말씀을 우리에게 공급하시는 하나님의 그 귀한 양식을 우리 마음에 담을 수 있는 복되고 귀한 시간이 되게 하시며 하나님께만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리는 그러한 시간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 무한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선지서 개관 7강인데 두 번째 시간입니다. 초등학교 6학년 과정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스라엘 역사를 통해서 믿음이 있는 사람들을 세 종류로 나누어 보았는데, 첫째는 영적으로 소경된 사람들과, 둘째는 기도와 봉사, 예배 참여 등 모든 열심의 동기가 자기 영광, 자기 만족에 있는 사람들로 창조 목적에 벗어나 있는 분들이고, 세 번째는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창조 목적에 순종하여 열심히 하는 분들, 이렇게 세 종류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선한 일을 하고도 그것으로 나팔을 불거나, 안 그러면 그걸로 내가 이렇게 했으니 권력을 행사하려고 그러거나 이걸 가지고 하여튼 뭘 하려고 그럽니다. 그러면 세 번째 사람인가 아닌가를 구별이 가능합니다. 모든 사람은 이 과정을 다 거치게 되어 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세 번째 사람이 되면 어떻게 되느냐면 눈이, 시각이 저쪽에 가 있기 때문에 재물을 하늘나라에 쌓는 사람입니다. 예컨대 나에게 주신 재물이란 모든 나의 달란트를 저쪽 나라에 투자하고는 숨어버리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6장에 그랬잖아요. 구제하고도 나팔 부는 사람이 있고 나팔 불지 않는 사람이 있고, 그러나 외식하는 자와 구제는 필요합니다. 해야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로 숨어버리는 사람, 그냥 숨어버리면 다른 사람이 나팔을 불어주면 되는 겁니다. 그때까지 참아야 되는 겁니다.
다른 사람이 나팔을 불어주어야 됩니다. 그래야 이 사람 행동이 알려지잖아요. 그래야 다른 사람에게 동기부여가 되거든요. 이런 일하고 오래 참다 보면 누가 나팔을 불어줍니다. 가끔 가다가 목사님이 나팔 불어주던가, 그러니까 여기에서 차이가 나는 겁니다. 나중에 부끄러워해야 되는 겁니다. 항상 그래서 믿음이 있는 사람은 그렇기 때문에 숨어서 하고는 나중에 다른 사람이 나팔을 불어주는 상당한 믿음의 소유자들인데 이런 사람은 많지가 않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무슨 일을 해놓고는 입이 근질근질합니다. 나팔 불고 싶은 겁니다. 그러니까 저도 한참 가야 되는 겁니다. 이런 모든 일들의 원칙을 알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선교를 20년 넘게 하면서 간증을 딱 두 번 했습니다. 근데 두 번 할 때도 벌써 미안하더라고요. 이 원칙을 가지고 우리가 하루하루 발전해야 합니다. 그런데 그림자인 이스라엘 민족을 보면 1번 사람, 2번 사람, 3번 사람이 내 노력에 의해서 내가 발전하는가 아닌가, 이게 고민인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보면서 이 원칙을 찾아야 하는 겁니다. 여기 지금 17명의 선지자들이나 또는 엘리사나 이런 사람들 보면 이런 사람들이 하루아침에 이런 사람이 된 것은 아닌데 잘나서 행위가 아주 선해서 이런 사람이 되었다고 성경에는 기록한 것이 없습니다. 이게 우리의 고민입니다. 어떻게 이런 사람이 되었는가? 그 많은 하나님의 자녀들 중에서, 유대인들 중에서 어떻게 이런 사람이 나타나게 되었는가? 그러면 하나같이 말하는 것이 뭐냐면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은혜를 베풀었다. 이런 표현을 성경에서는 합니다. 그래서 칼빈이라는 사람도 은혜를 강조하는 겁니다. 바울도 나도 이렇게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다. 항상 강조하고는 바울이 서신을 쓸 때마다 수신자들에게 항상 말하는 게 뭐냐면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 있기를 원한다는 겁니다. 은혜를 받은 사람은 평강이 있는 겁니다. 함께 따라오는 겁니다. 평강이라는 게 뭐냐 하면 세상의 우상을 섬기지 않는 겁니다. 내 마음이 오락가락하지 않는 그런 사람이 평강이 있는 겁니다. 평강이 누구에게 있는 겁니까? 평강은 예수님께만 갖다 대면 이게 파도가 치지 않는 겁니다.
주변에서 어떨 때는 아이들이 속썩이고 남편 속썩이고 부인 속썩이고 친척들 보기 싫고 내가 누구누구 많이 도와주었는데도 딴소리하고 나를 거짓말로 힐난하는 사람이 있고 주변이 복잡합니다. 이렇게 열심히 주님을 섬기는데도 누가 입을 열고는 제멋대로 말을 하고 많이 이렇게 당하기도 합니다. 그것 가지고 싸울 수도 없고 아니라고 말할 수도 없고 그냥 혼자 참아야 됩니다. 그럴 때마다 평강이 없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누구에게 평강을 바쳐야 됩니까? 이 평강을 바치는데 어떻게 하느냐면 예수님이 다 아시잖아요. 이분의 전지함과 전능하심에 내가 기대는 겁니다. 확인하는 겁니다. 주님, 누가 누가 지금 나를 힐난합니다. 그러면 주님이 아시잖아요. 이렇게 이분에게 초점을 맞추고 내가 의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정체성을 묵상하는 사람이 우상을 타파하는 사람입니다. 이걸 내가 인간적으로 전하고 뭘 하고 인간적으로 해서는 안 됩니다. 더 문제가 생깁니다. 사람들이라는 것은 앞에서 이런 말하고 뒤에서는 딴소리 하는 것이 사람인 겁니다. 사람 믿으면 안 됩니다. 사람은 다 그게 그것입니다. 자기 입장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런 대로 안아주는 겁니다. 예수님, 사랑을 베풀어 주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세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앞에서 이렇게 예배드리고 앉아있지만 뒤에 가면 다 목사님 비평합니다. 똑같습니다. 집사님들이나 권사님들이나 장로님들이 뒤에서 여러분들 도마에 올려놓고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우리는 다 도마에 올려 앉아있는 사람들입니다. 교회에 어떤 직분을 가지면 교인들이 다 압니다. 아무개 장로는 어떤 사람이구나, 아무개 권사는 어떤 사람이구나 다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 눈이 있잖아요. 그리고 무서운 눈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육의 눈도 가지고 있고 혼의 눈도 가지고 있고 영의 눈도 가지고 있습니다. 6개의 눈으로 사람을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앙생활 한다는 게 무서운 사회입니다. 6개의 눈으로 보고 있으니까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내가 이렇게 조심하는데도 나를 도마에 올려놓습니다. 그러니까 목사는 단에 선 사람은 난도질 당하게 되어 있는 사람입니다.
단 위에 서 있는 사람은 그런 겁니다. 난도질 하라고 서 있는 겁니다. 그리고 목사들은 난도질 당해야만 목사가 사람이 됩니다. 그런데 난도질 하는 사람이 나중에 대가를 지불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항상 부정적인 이야기하지 말고 항상 긍정적인 이야기하고 살려주는 이야기하는 것이 우리입니다. 이게 뭐냐면 믿음인 겁니다. 믿음의 시각을 가진 사람은 사물을 성숙한 사물로 보는 겁니다. 주변의 사람들이 조금 눈에 안 차도 내가 잘 격려해서 살려주고 있는 사실 그 자체만 보고 그냥 판단하는 그런 시각에서 벗어나는 겁니다. 믿음의 시각을 가진 사람들은, 그러니까 믿음의 시각은 무엇과 연계가 되어 있습니까? 우리가 항상 팔복에서도 말합니다. 마음이 순수해야 됩니다. 마음이, 그러니까 이 속에 쓴 뿌리가 많은 사람은 아무리 오래 신앙생활해도 마음이 순수하지 않기 때문에 말하는 걸 보면 압니다. 부정적인 이야기하고 같은 하나님 말씀을 들어도 그렇게 되니까, 그러니까 내가 항상 마음이 순수해지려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성령님의 충만함으로 나를 자꾸 정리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게 하나님과 사람들 사이에서 약간, 특히 목사님들 사회에서 요즘은 신학교가 하도 많고 별난 사람들이 다 신학교에 와서 목사가 되니까 영적 지도자라는 사람들을 보면 영성이 없는데 영적 지도자들이 엄청나게 많은 겁니다. 그걸 어떻게 아느냐면 행동하는 걸 보면 또 말하는 걸 보면 아는 겁니다. 되지 말아야 될 사람들이 된 사람이 엄청나게 많은 겁니다. 목사라는 것은 단에서 성도들에게 말씀을 전하는 고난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고난을 받은 사람이 단에 서서 말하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가치관, 세계관, 영성이 나보다 못한데 단에 서 있으니까 성도들이 혼돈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큰 죄를 짓는 겁니다. 그리고 목사 사회를 보면 서로 질투하고 남을 깎아내리고 목사 사회에 죄가 들어와 보니까 무서운 사회입니다. 그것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렇습니다. 평신도 사회가 훨씬 깨끗하고 덜 무섭습니다. 교권을 가지고서, 그러니까 목사들끼리 서로서로 피합니다. 하나님의 종들끼리 친해야 되는데 교단이 다르거나 또 교회가 큰 교회 목사님들은 조그만 교회 목사님들을 우습게 봅니다. 그러니까 그저 유명하게 만들려고 난리들입니다. 이게 전투장입니다.
제가 선교지에 돌아다니다 보면 한국 선교사들은 자기네 교단끼리도 서로 부정적인 이야기하고 깎아내리고 하는 것이 우리 한국 선교사들의 모습들입니다. 그것은 현장에 있는 현지 사람들이 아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현지인이 그 모습을 아는 겁니다. 그런데 우둔한 선교사들이 현지인들이 우리의 이러한 모습을 모르는 줄 알고 있습니다. 현지인들은 얼마나 똑똑한데요. 다 압니다. 자기네 선교사가 어떤 사람이라는 걸 다 알면서 그냥 같이 사는 겁니다. 다시 우리가 구약으로 돌아가 봅시다. 그러니까 주님께서 이스라엘의 500년의 역사가 주전 930년에 솔로몬이 죽은 후에 여로보암과 르호보암 때부터 주전 430년 말라기까지 그 모습을 집중적으로 들여다볼 터인데 이 그림을 왜 그려주셨나? 이게 우리의 질문입니다. 이 500년을 몇 학년이라고 했습니까? 5학년입니다. 구약의 초등학교 5학년 과정이 말라기까지의 시대입니다. 지난 시간에 남북 왕국의 40명의 왕들 이름을 여러분들이 다 외우기 힘들지만 그 패턴을 가지고 계셔야 합니다. 초등학교 6학년은 말라기 때부터 시작해서 세례 요한까지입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이 마지막 선지자입니다. 세례 요한이 예수님과 6개월 차이니까 똑같이 주전 4년으로 보세요. 그러면 400년입니다. 이 400년은 선지자가 나타나지 않았던 시기입니다. 이렇게 이전 500년은 선지자들을 그렇게 많이 보내가지고 그냥 잔소리를 많이 하셨는데 이 400년은 아예 스톱시키는 겁니다. 이게 예수님이 우리에게 똑같은 패턴으로 하십니다. 딱 스톱시키는 겁니다. 잔소리 하시다가 이제는 그만해도 되겠다. 듣던 안 듣던 이제는 그만하자. 그럴 때가 있습니다. 잔소리를 500년간 하셨다고 그래서 이제는 그만해도 되겠다. 듣던 안 듣던 이제는 그만하자. 그럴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잔소리를 500년 하였다고 그래서 변화가 있었습니까? 변화가 없었습니다. 우리가 나중에 말라기를 보면 알겠지만 말라기가 예언을 마지막 할 때 보면 지난 500년 동안 자기보다도 16명의 선지자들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였는데도 말라기가 말할 때 보면 변화가 없었습니다. 말라기가 하는 말씀 중에 보세요. 말라기가 신부들, 즉 목사들, 제사장들에게 너희들 틀려 먹었다 그렇게 잔소리를 했는데도 제사를 지내는데 형식화되어 있었고 형식화되어 버리고 돈 좋아하고 제물들도 애꾸눈을 바치고 꼬리 없는 것 바치고 절름발이 바치고 그리고는 제대로 했다고 하는 똑같은 겁니다. 신약 때 이해된 모습이 형식은 다인데 거기에 뭐가 있습니까? 왜 동물들을 그렇게 이런 것을 못하게 했습니까? 흠없고 1년 된 수컷이라고 그랬습니다. 출애굽기 12장 5절에 어린 양을 잡아라. 유월절 어린 양은 흠없고 1년 된 수컷을 준비하라고 하셨습니다. 결국 예수님의 표상입니다. 예수님은 죄가 없으시고 1년 된 양이면 사람으로 30세 되었을 때 그 다음에 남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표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월절 어린 양의 제물은 예수님의 보혈 사건, 십자가 사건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보혈에 의해서 우리 죄가 사함받는다는 겁니다. 그 제사를 계속 드리는 것은 그 제사가 그렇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창조 목적을 위해서 우리에게 가르치기 위해서 인간으로 오셔서 우리가 이분을 통해서 다시 영성을 가진다는 이것을 가르쳐 주기 위해서 이 제사를 드리다 보면, 그런데 흠이 많고 꼬리 잘리고 애꾸눈이고 피부병 있는 양들을 쭉 바쳐온 겁니다. 나중에 비둘기까지, 왜냐하면 이게 싸기 때문에 편하기 때문에 그렇게 다 편안하게 살기 위하여 다 형식화된 500년 역사 끝인 말라기에서 보니 똑같이 그런 겁니다. 이런 모습이 그대로 신약에 있을 것을 그림자로 보여주는 겁니다. 신약에서도 보세요. 예배드리고 종교 행위를 하고 찬양하고 다 하지만 뭐가 빠졌다는 겁니다. 뭐가 변질되었다는 겁니까? 기독론이 변질되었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보혈의 사건, 예수님에 대한 잘못된 가르침, 예수님을 변질시켜서 가르치는 이것이 교회 안에 범람하는 것을 적나라하게 이것을 우리에게 그림자로 보여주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예배가 철저하게 예수님화 되어 있지 않으면 우리도 여기에서 예배가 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입만 열면 예수님 이야기를 해야 합니다. 입만 열면 기독론 이야기하고, 입만 열면 삼위일체 이야기하고, 그분의 죽으심과 재림, 그분의 부활하심과 예수님께 초점을 맞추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교인들은 다른 것은 못하지만 입만 열면 예수님 이야기하고 예수님만 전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 사람들은 능력이 있는 겁니다. 요즘 신학교 문제가 뭔지 아십니까? 전 세계 신학교가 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빠져버린 겁니다. 예수님을 변질시켜버린 겁니다. 미국의 신학교도 예수님에 대해서 철저하게 모릅니다. 예수님에 대한 포커스가 떨어진 겁니다. 말라기가 끝난 다음에 침묵기라 그럽니다. 이 400년을 신학자들은 구약과 신약의 중간기다라는 말로 표현합니다. 신구약 중간기 침묵기라 그럽니다. 침묵기 동안에 선지자들을 안 보냈습니다. 왜 안 보냈습니까? 이만큼 했는데도 안 들으니까 그 이상 말하면 잔소리가 되는 겁니다. 해도 안 되는 것을 우리에게 암시적으로 보여주는 겁니다. 그게 말했다고 되는 게 아닌 겁니다. 여기까지 해놓고 말라기를 통해서 안 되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게 말라기입니다. 그러면 400년 침묵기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예수님이 선지자들의 말씀을 스톱시켜 놓고 이제 물밑 작업을 하시는 겁니다. 400년 동안에 무슨 물밑 작업을 하시냐면 예수님의 초림을 물밑 작업하시는 겁니다. 과거 4000년 동안도 마찬가지로 예수님의 초림을 쭉 준비해 오셨지만 예수님의 초림을 구체적으로 역사 속에서 물밑 작업하는 시기가 이 400년입니다. 이 400년 동안은 예수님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느냐면 조금 있으면 예수님이 오실 텐데 예수님이 오시면 오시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창조 목적을 훈련시키기 위한 일 때문에 오셔서 이제는 실제로 인간이 되셔가지고 이 말씀을 실제로 우리에게 가르치시는 겁니다. 이것을 우리 인간들에게 가르치시기 때문에 인간 수준으로 말씀하시고는 또 제자들에게, 제자들은 세 번째 부류의 사람들입니다. 제자들을 은혜로 뽑아가지고 최소한 그 당시에 로마 제국을 향해서 이 메시지를 전하도록 하는 일을 하기 위해서 물밑 작업을 하시는 겁니다. 인간이기 때문에 인간이 인간을 잘 알기에 인간을 통해서 전해야 되는 겁니다.
인간 세계 속에서 그렇기 때문에 뭐가 필요하느냐면 전하게 하려면 우선 로마 제국을 하나님이 사용하시려면 로마 제국을 강대하게 만들고 크게 만들어야 합니다. 그래야 쉽게 다닐 수 있는 겁니다. 인간 사회에서 나라와 나라 다닐 때 비자 받고 하면 힘들어지는 겁니다. 그 다음에 가는 곳마다 언어가 다르고 그러면 힘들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일들을 미리 400년 동안 준비하신 겁니다. 그래가지고 제일 먼저 강대국 세 나라를 세우시는 겁니다. 강대국 세 나라로 바벨론 제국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훈련시키고는 페르시아 제국을 또 세우시는 겁니다. 페르시아는 주전 539년에서 주전 331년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이 제국들에 대해 자세히 알아가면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성취해 가시는 과정을 좀 더 깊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17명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끊임없이 우리에게 말씀을 하시고 마지막에는 말라기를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나 그 오랜 시간 동안을 우리에게 훈련시키고자 말씀을 하여도 우리가 듣지 않음으로 인하여 이제 예수님이 직접 오셔서 그 일을 행하시려고 준비하는 과정에 있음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제 강대국들이, 제국들이 어찌하는지를 우리가 알게 되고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하시는지 우리가 또한 살펴볼 수 있도록 은혜 베푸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생명의 말씀으로 우리를 양육하신 아버지 하나님께 무한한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축도로 예배를 마치도록 합니다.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한량없는 은혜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 역사하심이 오늘 예배드리는 모든 자들의 머리 위에와 이 나라의 많은 교회들 위에와 이 나라의 많은 선교회들 위에와 에바다국제선교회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Blessed is the one who does not walk in wicked ways, but delights in the word of God, rejoicing every day. He is like a tree beside the streams of life, bearing fruit in season, leaves will never dry. As who love the word, the Lord will guide their way. Every step is guarded by His grace each day. Fix your eyes on Him. Follow where His Spirit leads. Walk with Jesus every day. Blessed eternally. He is like a tree beside the streams of life, bearing fruit in season, leaves will never dry. Those who love the word, the Lord will guide their way. Every step is guarded by His grace each day. When I walk with you, my soul is alive again. With your word within my heart, life flows without end. He is like a tree beside the streams of life, bearing fruit in season, leaves will never dry. Those who love the word, the Lord will guide their way. Every step is guarded by His grace each day.